사자의 털가죽을 쓴 당나귀. 나는야 동물의 왕 사자다. 삐죽삐죽 멋들어진 갈기, 뾰족뾰족 날카로운 발톱. 나 어때? 무섭지 않니? 그런데 사실은 난 사자가 아니라 당나귀야. 무서운 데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당나귀라고. 내 갈기는 삐죽삐죽하지 않고 듬성듬성해. 내 발에는 뾰족뾰족한 발톱 대신 뭉뚱뭉뚱한 발굽이 있어. 이런 내가 사자를 흉내 내려다가 웃음거리만 되고 말았지. 바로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야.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어보니 햇살은 눈부시게 빛나고 바람은 시원했지. 소풍을 가기에 정말 딱 좋은 날씨였어. 난 부랴부랴 도시락을 챙겨 들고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며 집을 나섰지. 산골짜기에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 숲속의 오솔길을 타박타박 걷고 있는데 커다란 아름드리 나무가 보였어. 저 나무 그늘에서 좀 쉬었다 가야겠다. 그런데 갑자기 아름드리 나무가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소풍 가는 당나귀 바보. 알고 보니 원숭이가 나무 위에 숨어서 조잘조잘 말하는 거였어. 소풍 가는 당나귀 바보. 난 화가 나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지 뭐야. 숲속의 징검다리를 폴짝폴짝 건너는데 개울가에 넓적한 바위가 보였어. 저 바위 위에서 낮잠이나 자고 가야겠다. 그런데 갑자기 바위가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소풍 가는 당나귀 바보. 알고 보니 곰이 바위 뒤에 숨어서 깐족깐족 말하는 거였어. 소풍 가는 당나귀 바보. 난 화가 나서 귀까지 빨갛게 달아올랐지 뭐야.
숲속의 풀덤불을 바스락바스락 지나고 있는데 알알이 잘 익은 산딸기 넝쿨이 보였어. 저 빨간 산딸기를 실컷 따먹고 가야겠다. 그런데 갑자기 산딸기 넝쿨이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소풍 가는 당나귀 바보. 알고 보니 여우가 산딸기 넝쿨 속에 숨어서 제잘제잘 말하는 거였어. 소풍 가는 당나귀 바보. 난 정말 화가 나서 목까지 발갛게 달아올랐지 뭐야. 치, 나쁜 녀석들. 도대체 왜 나를 바보라고 놀리는 걸까? 그래, 내가 너무 착하게 생겨서 깔보는 거야. 사자처럼 무시무시하게 생겼다면 절대 놀리지 못할 텐데. 소풍을 망쳐버린 나는 입을 삐죽 내밀고 투덜투덜 했지. 바로 그때 무언가 내 발길에 툭 차이는 게 아니겠어? 걸음을 멈추고 보니 사자의 털가죽이었어. 내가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는 말 안 해도 잘 알 거야. 온몸에 소름이 쫙 돋고 등줄기에 식은땀이 쭉 흘러내렸어. 그런데 갑자기 번쩍하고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 털가죽을 쓰고 날 놀린 나쁜 녀석들을 골려주는 거야. 날 보는 순간 사자가 나타난 줄 알고는 허겁지겁 도망치겠지. 야호! 야호! 나는 사자의 털가죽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훌렁 뒤집어 쓰고는 우거진 수풀 속에 꼭꼭 숨어 있었어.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히고 온몸이 근질근질 가려웠지만 꼭 참고 한참 동안 기다렸지. 마침내 두런두런 말소리와 쿵쿵 발소리가 들려왔어. 원숭이랑 곰이랑 여우가 사이좋게 걸어오고 있었지. 좋아, 한번 시작해볼까? 목청을 가다듬고 말해야지. 내 이놈들 어딜 가느냐? 거기 꼼짝 말고 섰거라. 원숭이랑 곰이랑 여우는 수풀 밖으로 삐죽삐죽 삐져나온 갈기를 흘끗 쳐다보더니 얼어붙은 듯 멈춰섰어. 그래, 바로 지금이야. 힘차게 벌떡 일어나서는 사자처럼 사납게 으르렁거려야지. 나는 사자다! 히잉 히잉!
<laughs> 원숭이랑 곰이랑 여우가 배꼽을 잡고는 바닥을 대굴대굴 구르고 눈물까지 찔끔찔끔 흘리며 웃었어. 이게 아닌데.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목소리가 너무 작았나? 다시 한번 해봐야지. 난 사자다. 히! 난 사자라고. 히! 히! 하하하하, 당나귀야. 그만해. 너무 우스워서 배꼽 빠지겠다. 아니, 내가 당나귀라는 걸 어떻게 알았지? 난 너무 부끄러워서 온몸이 홍당무처럼 새빨갛게 달아올랐어. 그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후다닥 도망쳤지. 원숭이랑 곰이랑 여우의 커다란 웃음소리가 산비탈 아래까지 졸졸 뒤따라왔지 뭐야. <laughs>